야, 우리도 커플 주식 한번 해볼래?
스마트폰을 통한 감정 데이터 인식 기술의 개발로 커플 주식이 생겨난 지 어느덧 오 년이 지났습니다. 유명 연예인들을 대상으로 시작됐던 커플 주식이 최근 일반인 커플들 사이에서도 유행하고 있는데요.
야, 우리도 이거 가능하겠는데? 나랑 해볼래?
아, 그러면 우리 사귀자고?
아니, 돈만 벌자고.
윤재희와 한강훈은
종목 강훈제이를 약정하고 다음과 같이
공동 상장하기로 계약을 체결한다. 제이 조 일주일에 최소 한 번의 외부 데이트에 성실히 임한다. 제사 조 각자의 에스엔에스에 일주일에 두 장 이상의 사진을 게재한다. 제육 조 한 달에 한 번 라이브 방송에 성실히 임한다.
제칠 조 수익은 윤과 한이 동등하게 분배한다.
제팔 조 위의 모든 계약을 비밀로 함구한다.
야, 쟤네 걔네 맞지?
아, 강재희 아이가 자대 주식 요즘 떡상했다 카던데.
너도 샀어?
당연하지.
야, 근데 보니까 쟤네 더 오르겠는데?
아, 태어다경 주식 떨어졌던데 이쪽으로 넣을까?
저기 혹시 강원 제이 커플 아니세요?
어, 어, 네, 맞아요.
너무 신기해요. 저 진짜 처음 상장했을 때 바로 주식 샀거든요.
아, 진짜요?
아, 괜찮으시면 혹시 사진 한 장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그럼요.
언니 이거 보셨나요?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아서.
나 오늘 카페 가서 강훈 제이 커플 봤는데 둘이 뭔가 이상함. 사진 찍을 때 말고는 말도 안 하고 딱 봐도 커플 같지가 않음. 윤재희 눈빛 살벌한 거 보임? 비즈니스가 이런 건가? 빠른 손절이 답이다.